요즘같이 계속 무더워지는 날씨, 많은 고객님들이 인코스모로 무시동에어컨 시공을 의뢰해 주시고 계십니다. 보통 차량 내부에 설치된 에어컨들 작동하려면 불필요한 공회전 때문에 연료 소비 및 소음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차량 내 에어컨은 더워진 차량 안을 식히는데 충분하지 않은 힘을 보여주죠. 그래서 많은 화물기사님들이 무시동 에어컨을 선택하시는데요. 인코스모에서 시공하는 린쿨사의 무시동 에어컨은 연료 소모 걱정 없이 배터리만으로 효율적인 작동이 가능하여 장기간 사용 시 경제적인 이득을 볼 수 있으며 시동을 안 걸어도 되어 조용하고 편안한 휴식 환경을 조성해주고 강력한 냉방 성능으로 뜨거운 낮에도 빠르고 확실하게 실내를 시원하게 해드립니다. 또한 인코스모에서 같이 시공하고 있는 이백삼십 암페어 인산철 배터리와 같이 사용하시면 더욱더 오랜 시간 무시동 에어컨을 운영하실 수도 있습니다. 강력한 성능과 잔고장이 적은 린쿨사의 무시동 에어컨. 이십 년 넘는 베테랑들이 섬세하게 시공하는 인코스모에서 시공해보시는 거 어떠실까요?